고통과 인내, 시련과 승리의 세월 이십 년. 우리 회사를 세워주시고 성장시켜주시고 이 세상으로부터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한독 화장품은 여러분과 믿기지 않는 희망의 가장 높은 곳까지 그 깃발을 들고 갈 것입니다. 육십 년대 종로통에서 약국을 시작해 봉천동, 방배동 시대를 지나 오늘날 신길동 사옥에 이르기까지 그 뒤에는 처음처럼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노력으로 달려온 지난 이십 년이 있었습니다. 한독의 피부과학은 자연 속에서 추출한 특별한 아름다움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피부 기능을 회복시키는 생약 화장품, 순수 생약 성분으로 노화 방지와 미백 효과 극대화를 통해 기능성 화장품으로 인정받고 있는 한독 화장품. 천구백구십오 년 출범 이래 한독은 적극적 알앤디 투자에 박차를 가하며 설립 초기부터 스펠라 시리즈를 비롯해 현재 백여 종이 넘는 화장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건강기능식품과 스펠라 칠공칠 시리즈 등 탈모 예방 및 치료를 위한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그중 한독 화장품이 개발한 순수 생약 발모제 스펠라 칠공칠은 큰 호응을 얻어 대한민국 석탑산업훈장과 전 세계 수출 및 지사 설립에도 박차를 가하고 지구촌의 고객들을 향한 발걸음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후 출범된 모생모는 십여 년 이상의 연구와 노하우를 집약한 제품으로서 수천 명의 임상실험을 통해 효과가 입증된 대한민국 최초의 전문 발모 치료제입니다. 발효식품 공학 기술의 개가로 평가되는 클라라는 엉겅퀴 추출물과 발효 원료 등을 이용한 제품입니다. 출시와 함께 고객들의 반응이 신속할 정도로 체내 독소 제거 기능이 탁월하다는 호평이 이어지고 미국, 일본 면세점까지 수출에도 성공해 기능성 한류 건강식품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한독 화장품의 주력 제품인 화장품과 건강식품의 원료는 대부분 몸과 마음을 화평케 하는 생약 성분입니다. 먹는 화장품 개발을 위해 생명공학 연구소를 설립하고 연구 실험을 거쳐 출시한 제품이 바로 클라라 쾌변데이입니다.
일선 약사들의 요청에 의해 약국 전용으로 출시된 클라라 캐변데이는 이제 먹는 미용 건강식품이 됐고 이천십사 년 뷰티 산업 대상 제품으로 당당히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설립 때부터 시작된 나눔 경영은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생필품 지원을 시작으로 청량리 밥퍼 무료 급식소 지원, 선교 지원금 전달 및 오지의 선교사 후원, 해외 및 국내의 개척교회 설립 지원 등 왕성한 나눔 경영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로에 힘입어 한독 화장품은 대한민국 대한국인의 기업인 부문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정직과 성실을 모토로 선교하는 기업을 이루겠다는 박효석 회장과 나혜숙 사장. 한독 화장품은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섬김과 나눔의 기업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하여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라는 슬로건으로 고객의 마음을 잘 아는 회사로 제이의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피눈물과 환희가 범벅된 희망경영 이십 년. 행복한 기업, 행복한 세상 만들기를 소망하며 믿음의 백 대 기업이 되기를 소망하는 한독화장품. 이제 한독 화장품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나눔과 선교의 산실이 되었습니다. 한독 화장품의 꿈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 꿈을 향해 오늘도 한독 화장품은 믿음의 기업으로 우뚝 서 있습니다.